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초반 아줌마예요. 같은 회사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이십 대 후반에 만나서 일 년 반 정도 연애를 하다가 결혼하게 되었죠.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는 저를 탐탁치 않아 하셨어요. 이름 있는 사 년제 대학을 나온 아들이 고졸 출신 경리인 저랑 만나는 게 못마땅하셨던 거죠. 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죽어도 저랑 결혼하겠다는 아들 때문에 결국 시어머니는 백기를 들고 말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어렵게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아들 사랑이 극진했던 시어머니와의 마찰은 신혼 초부터 시작됐어요. 사사건건 제가 하는 건 못마땅해 하셨죠. 그러다 제가 임신을 하는 바람에 일을 그만두자 갈등은 더욱 심해졌고요. 가뜩이나 성에 안 차는 며느리가 일까지 그만두고 노는 꼴을 보려니 심사가 뒤틀어진 거예요. 한창 안정을 취해야 할 시기인데도 어머님은 절 식모처럼 부리셨어요. 툭하면 저더러 게으르다고 핀잔 주시고 부지런히 움직여야 태아한테도 좋다며 놀지 말고 일하라고 다그치셨죠. 매일같이 청소기 돌리는 건 물론이고 손걸레질에 구석구석 쌓인 먼지털이 청소까지 매일이 대청소날 같았어요. 심지어 거실 마룻바닥이 광이 나도록 마루 광택제까지 뿌려가며 마루 관리까지 시키셨어요. 한 번은 시어머니의 황당한 요구에 참다 못해 용기 내서 한마디 한 적도 있었어요. 어머니, 매일마다 그런 식으로 청소를 하라시는 건 임산부한테 너무 가혹한 거 아닌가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남편 잘 만나 팔자 폈으면 적어도 집안일만큼은 완벽하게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오히려 절 타박하시더군요. 시어머니의 억지에 화도 나고 억울했지만 뱃속의 아이를 생각해서 꾹 참았어요. 그리곤 아무렇지 않은 척 천연덕스럽게 넘어갔죠. 그런 식으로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얼렁뚱땅 넘기기 위해서 시어머니가 올 것 같은 촉이 발동할 때마다 미리 준비를 했어요. 너무 힘이 든 날엔 도우미 이모님을 불러서 사전에 집안 청소를 말끔히 해두는 거죠. 그런데 시어머니의 참견은 비단 청소만은 아니었어요. 임신한 저에게 명절 음식 준비까지 떠넘기셨거든요. 명절 음식 준비는 일주일 전부터 공들여야 한다며 억지를 부리시면서 절 대갓집 머슴 부리듯 마구 부리셨어요.
그 바람에 전 평생 듣도 보도 못한 음식들을 명절 일주일 전부터 준비해야 했죠. 근데요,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똑같은 며느리인데 누군 일 많이 하고 누군 적게 하면 잘 지내던 사이에도 골이 생기는 거. 전 일주일 전부터 시어머니 잔소리를 들어가며 죽어라 일하는데 동서는 직장 다닌다는 이유로 명절 전날 와서 전이나 몇 점 부치는 게 다였어요. 그나마 일찍 오기나 하면 말도 안 해요. 꼭 일 다 끝나갈 무렵 세상 일 자기가 다 한 얼굴로 오니 얄미운 거죠. 게다가 임신한 몸으로 시장 가다가 음식 냄새 맡아가며 일하려니 정말 죽을 맛이더라고요. 그러니 혼자 편의를 받는 동서가 미워 보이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따지고 보면 이게 다 며느리 부려 유난 떠는 시어머니 탓인데 말이에요. 그래도 어떡해요. 이 집에선 시어머니가 상전인데 까라면 까야죠. 그렇게 일을 시키면서도 툭하면 임신했을 때 움직여야 순산한다는 말은 또 얼마나 하시는지 아주 귀에 딱지가 앉을 지경이라니까요. 그놈의 잔소리만 안 들어도 일할 맛 나겠구만. 얼마 전에도 저한테 한 소리 하시는데요. 어찌나 기가 차던지 말문이 막힐 정도였다니까요. 그래서 참다 못해 한마디 했죠. 어머니, 아무리 임산부한테 적절한 활동이 좋다고 해도 그렇죠. 굳이 명절 음식 준비를 일주일 전부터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돼가지고 버르장머리 없이 시애미한테 기어오른다면서 야단을 치시는 거예요. 시어머니의 막말에 화가 났지만 전 이번에도 뱃속의 아이를 생각해서 감정을 다스려야 했어요. 그렇게 열 달이 지난 날 저는 드디어 출산을 했어요. 딸이었죠. 그런데 딸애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저에게 가슴 아픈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친정엄마가 중증 폐질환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엄마는 면역이 약해진 상태로 폐가 많이 망가져서 호흡이 급속도로 약해지셨죠. 평소에도 호흡기 쪽이 약했는데 그동안 잔병치레가 많아 잠깐 방심한 사이 결국 중증으로 발전된 거였죠. 엄마는 호흡곤란 때문에 일상생활까지 지장이 많았어요. 그래서 장기간 입원을 해야 했죠. 전 산후조리를 하는 둥 마는 둥 하곤 엄마를 살피러 자주 병원에 드나들었어요. 출산 후에 아직 몸 상태도 온전치 않은데 육아와 병간호까지 겸하다 보니 제 몸은 말이 아니었죠. 결국 얼마 안 가 힘에 부쳐서 육아엔 소홀해지고 말았어요.
내 배에서 낳은 자식인데 저라고 그러고 싶었겠어요. 그래도 어떡해요. 딸아이는 그나마 남편이 봐줄 수 있고 정 안 되면 시어머니한테 부탁을 할 수도 있지만 친정엄마는 저뿐인데요. 결국 전 엄마를 택한 셈이었죠. 그러다 보니 아픈 엄마를 돌보느라 제 딸과 남편한테는 제대로 신경 쓰지 못했고 그래서 늘 미안한 마음뿐이었어요. 다행히도 남편은 그런 제 처지를 이해해 주었고 그 덕분에 전 한결 편한 마음으로 병수발을 들 수 있었죠. 남편은 오히려 병원에 자주 못 찾아뵈서 죄송하다며 저에게 자기 대신 잘 케어해드리라고 당부까지 하더라고요. 남편 말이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 미안했죠. 회사 일도 힘들 텐데 딸아이 육아의 일부분을 남편한테 맡기게 됐으니까요. 그래서 얼마 뒤부터는 제가 엄마 간호를 하느라 집을 비우는 시간에는 베이비시터를 불러 아이를 맡기곤 했어요. 제가 집에 있는 동안에는 평소에 못한 만큼 최선을 다해 육아에 힘썼고요. 하지만 이런 노력도 시어머니한테는 소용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제 사정을 다 아시면서도 여전히 잔소리를 해대셨거든요. 안 그래도 친정엄마가 아프셔서 걱정이 태산인데 말이에요. 처음부터 절 탐탁치 않게 여겼는데 친정엄마 챙기느라 육아와 가사일에 소홀하니 이때다 싶으셨던 거죠. 저만 봤다 하면 불만을 쏟아내시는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어떻게 된 게 잔소리가 전보다 더 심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예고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리곤 어지러진 집안 살림을 보시곤 역시 또 한 소리를 하셨죠. 설거지는 쌓아놓지 말고 그때그때 해야지. 이런 것도 말을 해줘야 하니? 세상에, 여기 늘어놓은 장난감들은 다 뭐니? 어쩜 집안꼴이 이게 다 뭐냐? 그러고도 내가 가정주부냐? 안 그래도 가뜩이나 힘든 판에 시어머니까지 오셔서 잔소리를 해대니 정말 폭발 일보 직전이었어요. 전 한다고 하는데도 꾸지람까지 듣고 보니 너무 억울하고 서러워서 그대로 펑펑 울고 말았죠. 그런데요, 제가 그렇게 우는데도 저희 시어머니는 눈 한번 깜빡 않는 거 있죠. 제가 울고 있는 와중에도 끝까지 집안일 밀리지 말고 제때 하라고 자신이 할 말 다 하시더라고요. 그래놓고 딸아이가 우니까 손녀딸 놀란다고 저보고 뚝 그치라고 화까지 내시는 거예요. 솔직히 당신 딸이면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시자 들어가면 그 순간부터 남보다 못하다더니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정말 화가 났지만 딸애가 놀랄까봐 전 울음을 그쳤어요.
근데요, 솔직히 이게 말이 되나요? 아무리 시어머니지만 갑자기 자식 집에 찾아와서 사람 속을 이렇게 뒤집어놔도 되냐고요. 매번 이런 일로 감정은 상했지만 그렇다고 그럴 때마다 따지기도 그렇고, 게다가 시어머니 성격상 제가 따진다 해도 받아들일 분도 아니고, 암튼 말해봐야 제 입만 아프죠 뭐. 정말 사람 미치고 팔딱 뛸 노릇이었어요. 그런데요, 여기까지는 예고편에 불과했어요. 본편은 따로 있었죠. 시어머니가 저희 집을 찾아온 진짜 이유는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 시어머니는 명절 일주일 전부터 명절 음식 준비를 시키거든요. 그 기간 동안 시댁에 들락거리면서 명절 음식을 해내야 하는데 글쎄 이번엔 저 혼자 다 하라시지 뭐예요. 동서는 회사 일 때문에 바빠서 명절 당일에나 온다나 뭐라나. 정말 헉소리 나더라고요. 안 그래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엄마 상태 때문에 혼자 두기 무서운데 일주일 넘게 병실을 비우라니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결국 시어머니께 사정하듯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 엄마가 많이 편찮으셔서 입원해 계신 상태인 거 아시잖아요. 저 일주일이나 자리를 비우고 명절 음식 못해요. 이번 한 번만 어머님께서 이해해 주세요. 다른 것도 아니고 부모 병수발 때문이니 이번엔 어머님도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하고 드린 말씀인데 글쎄 뭘 하시는지 아세요? 너 왜 이러니? 너 결혼한 순간부터 우리 집 사람인 건 모르니? 친정엄마 아프다고 우리 조상님들 밥 굶길 작정이야? 네가 정신이 있는 애니 없는 애니? 글쎄 이러시지 뭐예요. 그럼 이 집 귀신들 밥 먹이자고 우리 엄만 죽든 말든 내버려 두라는 건가요? 기가 막혀서 멍하게 쳐다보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이고 네 남편이랑 애는 챙겨야 할 거 아니야. 넌 언제까지 네 엄마 병수발 만들 셈이니? 아주 작정한 듯 따져 물으시더군요. 그러면서 시집 왔으면 시집 가풍을 따라야 한다시며 예정대로 일주일 전부터 음식 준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두 눈 똑똑히 뜨고 지켜보시겠다고 엄포를 놓고 가셨어요. 그날 밤 저는 남편한테 이 사실을 털어놓았죠. 그랬더니 얘기를 다 들은 남편은 자기가 시어머니를 잘 달래놓겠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시어머니만이 아니었어요. 이 일로 서방님과 동서도 저한테 감정의 골이 생겨버렸거든요. 제가 명절 때 시댁에 안 올 걸 대비해서 동서한테 연락을 하신 모양이에요.
꿩 대신 닭이라고 큰 며느리가 못 오면 둘째라도 와서 일하란 얘기였죠. 결국 동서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동서는 짜증을 부리며 형님, 그 많은 음식들을 어떻게 어머니 혼자서 준비를 다 해요. 어머님 한다면 하는 분인 거 아시잖아요. 요게 아주 잔머리를 굴리더군요. 시어머니 핑계를 대고 절 몰아세우는 거 있죠. 아니, 내가 안 가면 지가 해야지. 왜 시어머니 타령이래요? 속이 빤히 들여다 보이는데도 끝까지 시어머니 핑계를 대더라고요. 어머님 연세도 있으신데 혼자 수십 가지나 되는 음식을 어떻게 혼자 다 만드시냐고요. 그러자 옆에서 통화 내용을 듣고 있던 서방님이 저 들으라고 소리쳤어요. 안서동께서 편찮으시다지만 명절 준비만큼은 형수님이 하셔야 맞죠. 동서와 서방님의 되도 않는 말에 짜증이 났지만 여기서 제가 한 소리 했다간 명절 앞두고 집안에 분란을 일으킬 것 같아 전 일단 마음을 진정시켰어요. 그리고 생각해볼 시간을 달라고 했죠. 자긴 일 핑계대고 요리조리 빠지면서 저더러 친정엄마 병수발도 말고 그 많은 명절 음식을 혼자 다 하라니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이 상황을 알게 된 남편은 제 편을 들며 동생하고 재수씨한텐 자기가 대신 잘 얘기해보겠다고 하더군요. 이번 일로 남편도 중간에서 입장 곤란할 텐데 그렇게까지 말해주니 저도 좀 미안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로 형제간에 갈라놓느니 내 몸 고달프고 말지 싶어 그러지 말라고 했어요. 결국 제가 한 발 물러섰죠. 할 수 없이 엄마한텐 간병인을 붙여두고 전 명절 일주일 전부터 시댁을 오가며 음식 준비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그해 명절은 맏며느리표 음식으로 상다리가 부러지게 한상 가득 차려냈답니다. 시어머니는 음식들을 보시곤 그제야 흡족해 하시더군요. 근데요, 알고 보니 평소에 저한테 그렇게 완벽을 요구하시는 시어머니가 정작 본인은 지금껏 명절 음식을 대충 차려오셨더라고요. 그래놓고는 가풍이 어쩌니 해가며 며느리만 잡아오신 거죠. 상을 다 차린 전 아무래도 엄마가 걱정이 돼서 내 할 도리는 했으니 병원에 가보겠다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입도 떼기 전에 어머님께서 선수를 치시는 거예요. 둘째는 일하다 오느라 피곤할 테니 상 물리거든 네가 설거지까지는 하고 가거라.
아, 진짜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요? 아니, 그만큼 했으면 됐지. 설거지까지 나보고 하라니. 게다가 둘째 며느리는 덧다가 국 끓여 먹는데요. 명절날 어른 다 있는데 큰 소리 내는 건 우리 엄마 욕먹이는 것 같아 참으며 부엌으로 돌아왔어요. 설거지 통에 손을 넣었는데 서러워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때였어요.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죠. 병원이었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에 물 묻은 손으로 전화를 받았어요. 간병인 말이 오늘이 고비라 엄마 상태가 안 좋으니 빨리 오라더군요. 순간 다리가 후들거리고 정신이 몽롱해졌어요. 일단 전화를 끊고 방으로 들어가 시어머니께 상황을 설명했죠. 엄마가 위독한 상태라 당장 가봐야 하겠다고요. 그런데 시어머니 반응이 냉랭한 거예요. 게다가 시어머니 옆에 앉아있던 동서는 어떻게 맏며느리가 명절날 중간에 빠지냐면서 헛소리를 하지 뭐예요. 그러자 시어머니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너 하나 때문에 명절 분위기 망쳐야겠니? 어쩜 하나부터 열까지 내 멋대로니? 마치 못할 짓 한 종년 몰아세우는 안방마님처럼 눈 내리깔고 그러시는데 정말 똥바가지라도 퍼붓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그래서 전 더 이상 이런 인간들과 시간 낭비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대로 나와버렸어요. 그러자 동서가 절 따라 나와 붙잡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뒤에서 한숨을 푹푹 쉬며 혀를 끌끌 차고 있었고요. 전 동서 팔을 있는 힘껏 뿌리치고 그대로 달렸어요. 다행히 병원에 도착해보니 엄마는 무사히 한 고비를 넘기셨더라고요. 저는 놀란 가슴을 부여잡고서 일단 엄마 얼굴부터 살폈죠. 엄마는 급하게 오느라 앞치마 차림으로 온 절 보시곤 웃으시더라고요. 자신 때문에 놀랐을 딸을 안심시키려는 것 같았어요. 엄마는 아픈데도 오로지 제 걱정뿐이거든요. 우리 딸 엄마 걱정돼서 왔구나. 내 걱정은 말어. 엄마는 우리 딸만 행복하면 돼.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하셨죠. 내 딸이 행복한 게 엄마 소원이야. 명절인데 엄마 때문에 이러고 와서 어쩌니? 엄만 괜찮으니까 얼른 시댁에 가봐라. 저는 시댁에 잘 얘기했으니까 걱정 마시라고 했어요. 그 외에 무슨 말을 하겠어요. 저는 그날 밤을 꼬박 새며 엄마 곁을 지켰어요. 엄마 손을 꼭 잡은 채 말이죠. 며칠 뒤 엄마는 안정이 되셨고 그제서야 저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정신없이 며칠을 병원에서 지내다 보니 저는 시댁에서 있었던 일을 까맣게 잊고 있었지 뭐예요. 뒤늦게서야 남편한테 시어머니 기분은 좀 풀리셨냐고 물었더니 다행히 어느 정도 기분이 풀리신 것 같더라고 하더군요.
그 당시엔 시어머니께서 엄청 화를 내셨는데 제가 병원에서 며칠 동안이나 병상을 지키고 있다고 하니 더 이상 뭐라 하지 않으시더래요. 저는 시어머니가 화를 푸신 것 같아 다행이다 생각했죠. 그렇게 넘어갔고 어머니와도 감정을 좀 풀었어요. 그리고 몇 달이 지나서 추석 일주일 전쯤이던가요. 저는 지난 설에 시댁에서 뛰쳐나온 게 죄송해서 명절 음식을 준비하려 시댁에 가려던 참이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차례 음식을 상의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어머님이 대뜸 앞으로는 미리 음식 준비할 필요 없다고 하시지 뭐예요. 어리둥절했고 동서는 뭘 좀 아나 싶어서 동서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더니 자기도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혹시 이번 일에 대해 들은 게 있냐고 물었죠. 그러자 남편은 우리 엄마 그렇게 모진 분 아니야. 엄마도 이제 며느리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는 거겠지. 이러더라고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남편도 똑같다 싶었죠. 아무튼 이번 추석엔 미리 음식을 안 해도 된다니 저야 좋죠 뭐. 찜찜하긴 했지만 남편 말대로 좋은 쪽으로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렇다 치고 요즘 들어 남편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았어요. 친정엄마 병환이 차도가 없어서 여전히 전 엄마를 돌보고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딸아이 육아는 여전히 남편 몫이 많고요. 중간에 베이비시터에 문제가 있어서 남편과 상의해서 남편이 좀 더 보는 식으로 하자고 결론을 냈거든요. 저는 저대로 내 몸이 힘들다 보니 남편과 아이한테 소홀했던 게 사실이에요. 긴병에 효자 없다고 장모 때문에 졸지에 육아를 떠안게 된 남편은 그동안 많이 지쳤던 모양이었어요. 여보, 당신 너무 장모님만 신경 쓰는 거 아니야? 장모님 병수발하느라 힘든 거 아는데 그래도 나랑 우리 딸, 우리 엄마도 좀 생각해주라. 그동안 잘 참아왔던 남편은 결국 제게 불만을 토로했어요. 어느 정도 예상했던 일이죠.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시어머니에 대한 얘기는 솔직히 받아들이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의 말에 맞받아쳤어요. 내가 엄마 때문에 가정에 소홀했던 거 인정해. 당신한테 늘 고맙고 미안하고. 그런데 말이야, 어머님 생각까지 해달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누구 때문에 힘든지 알면서 나보고 뭘 더 하란 소리냐고. 당신도 알잖아, 어머님이 나한테 한 짓들. 결혼해서 지금까지 날 어떻게 대하셨는지 누구보다 당신이 잘할 거 아니야. 그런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해? 전 쌓인 감정을 남편한테 쏟아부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남편만큼은 절 이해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소리를 듣고 보니 참을 수가 없었거든요.
솔직한 심정으로 시어머니한테는 조금도 신경 써드리고 싶지도 않았어요. 당한 만큼 앙금도 컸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하죠. 주기적으로 찾아와 잔소리를 하시던 시어머니가 요 근래 들어 연락이 뜸하신 거예요. 툭하면 전화해서 잔소리를 하시더니 전화도 안 하시고 불시에 쳐들어오지도 않으시고요. 그래서 저는 심경의 변화가 생기신 건가 싶어서 불안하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뒤 남편으로부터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글쎄 어머님이 폐암 이기라지 뭐예요. 평소 시아버지께서 담배를 많이 피우셔서 아버님 건강 걱정은 했지만 어머님이 폐암에 걸리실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어머님은 이게 다 아버님 탓이라고 믿는 것 같았어요. 아버님 때문에 간접흡연으로 폐암에 걸린 거다 생각하시는 거죠. 처음엔 그저 감기가 길게 가는 걸 거라고 생각했는데 약을 먹어도 차도가 없자 병원에 가셨다가 폐암 이기 진단을 받으셨다더군요. 이 일로 시어머니는 아버님과 대판 싸우셨고요. 하지만 이러니 저러니 해도 아플 때는 가족밖에 없다는 걸 아셨는지 다행히 아버님에 대한 원망을 푸신 모양이에요. 저는 시어머니가 폐암에 걸리셨다고 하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폐질환으로 고생하실 때 그렇게 모질게 구시더니 벌받은 게 아닌가 하고요. 그런데 남편의 얘기를 듣고는 이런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 글쎄 어머님께서 폐암 진단을 받으시기 전부터 저희 엄마 병문안을 다니셨다지 뭐예요. 물론 거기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지만요. 지난 설 연휴가 끝난 어느 날 어머님이 꿈을 꾸셨는데 돌아가신 어머님 모친께서 나타나 이런 말씀을 하셨다네요. 딸아, 나 살아 생전에 내가 얼마나 이 애미를 애틋해 했니. 그러니 너도 며느리가 지 애미 걱정하는 마음 조금만 헤아려 주려무나. 자식이 자기 부모 애틋해하는 건 인지상정 아니드냐. 어머님은 꿈에서 깨고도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더래요. 그제야 설 당일에 엄마가 위독하다며 뛰쳐나간 제 심정도 이해를 하게 되셨다나요. 그날 이후 어머님은 저 몰래 종종 저희 엄마 병실을 찾으셨나 봐요. 명절 당일 안사돈이 위독하다는 말에도 기어이 절 잡아놓고 설거지까지 시키신 게 못내 마음에 걸리셨던 거죠. 그동안 친정엄마와 남편이 그 일을 제게 말하지 않았던 건 어머님 부탁 때문이었고요. 시어머님이 병문안 가신 걸 제가 알게 되면 그동안 제게 한 일들 때문에 갑자기 부끄럽고 민망할 것 같다고요.
그래서 비밀로 해달라고 저희 엄마랑 남편한테 당부하신 거고요. 병문안 가실 때마다 몸에 좋다는 보약과 과일도 몰래 챙기실 만큼 저희 엄마를 많이 생각해 주셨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어머님이 병에 걸리시니까 남편은 안타까운 마음에 저한테 털어놓게 된 거라네요. 남편이 시어머니도 좀 생각해 달라고 했던 건 바로 이런 이유였던 거죠. 솔직히 꿈에도 몰랐어요. 어머님은 늘 절 못마땅해 하신다고만 생각해 왔었거든요. 고졸 며느리라고 시집살이 시키는 게 밉고 고깝기만 했었고요. 마음에 난 상처는 사람의 마음으로 고친다더니 그 말이 맞나 봐요. 어머님의 진심을 알고부터 그간 마음에 쌓였던 앙금이 눈 녹듯 사라져버렸거든요. 그제야 비로소 어머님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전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어머님께 전화드렸어요. 어머님께 신경 못 써드려서 죄송하다고 말이죠. 그랬더니 어머님께선 오히려 자신이 미안하다고 하시더군요. 어른이 돼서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다고요. 그러면서 당신이 아직 죽은 거 아니니 너무들 걱정 말고 가정이나 잘 꾸리고 살라고. 그게 어머니 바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이었어요. 어머님과 이런 대화를 나눈 건. 그날 이후 전 시댁에 자주 드나들며 어머님 몸 상태를 살폈어요. 그리고 몇 달 뒤 천만다행으로 어머님은 약물 치료 덕에 차도를 보이기 시작하셨고 식이요법과 꾸준한 운동으로 무사히 완쾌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어머님과 달리 친정엄마는 전보다 폐 상태가 악화되었죠. 결국 이식만이 답인 상태였어요. 하지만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기적처럼 친정엄마한테 맞는 폐를 이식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양가 어머님들은 비슷한 시기에 인생의 고비를 무사히 넘기셨고 덕분에 두 집안 모두 다시 웃음을 되찾게 되었죠. 어둡고 긴 터널을 걸어오면서 숱하게 흘렸던 눈물들이 솔직히 지금은 기억도 안 나요. 그건 아마도 지금의 행복이 너무도 값진 탓이겠죠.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만나 가정을 이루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집안이 만나 대가족을 이루는 일이라는 걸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경험했어요. 어렵게 얻은 우리 가족의 행복과 웃음을 다시는 잃지 않도록 앞으로도 서로 아끼고 보살피며 살아갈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복된 일들, 행복한 웃음이 가득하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